지금 골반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이렇게 나란히 된 상태에서.
아! 아!
석기 씨? 자, 오세요. 뒤로 오세요.
선생님 부러져요. 아, Hey, what's up, guys?
뒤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FITVELY 윤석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관절 가동성 문의를 많이 주셔서 관련된 스트레칭 방법을 또 전문가인 우리 또 양정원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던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필라 양정원입니다.
제가 몇 번 운동을 배워봤는데 굉장히 전문가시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영상을 보시고 저도 열심히 따라가면서 배울 테니까 여러분들도 똑같이 그대로 따라하시고 매일매일 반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뭐부터 하죠?
내 고관절 상태가 어떤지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양다리 앞으로 한번 뻗어주시고요. 자, 왼다리를 이렇게 구부려서 반 접어주세요. 자, 물병을 무릎 옆에다가 이렇게 둘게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들어서 이 물병 위로 올려서 물병을 치지 않고 물병 위로 가서 옆으로 놨다가 다시 앞쪽까지 오는 동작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고관절 가동성 테스트군요.
네.
쉬워 보이는데?
이때 상체가 이렇게 뒤로 주저앉으면은 땡. 상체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상체도 곧게 세우면서 고관절이 잘 써서 허벅지도 잘 써서 얘를 통과를 해야 돼요.
이거 힘드네? 오.
상체를 움직이지 않고 하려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막 짚고 이렇게 하지 않고 내 손은 몸 앞에 있는 상태에서 거의 엉덩이를 이렇게 들었잖아요.
네. 들면 안 돼요?
엉덩이를 이렇게 들면 안 돼요. 엉덩이를 들면 고관절은 이미 정체돼 있는 거고 고관절 분절해서 얘가 이렇게 분리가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돼요? 돼요? 나 이거 드는 게 안 되는데?
그 드는 게 안 돼요. 그 드는 게 안 돼요.
아, 진짜 농담 아니고 해보세요. 여기서 안 들려요.
옆에서 오는 게 안 되죠. 내 몸을 잘 지키면서 얘를 들어서 이렇게 오는 게 진짜 힘들어요. 고관절도 많이 필요하고 허벅지 근력도 필요해요.
진짜 안 들려. 저 정도면 이제 안 좋은 거죠?
이 정도면 거의
아, 저 다리가 무거워서 그래요.
다리가 무거운 만큼 더 유연성과 더 근력과 가동 범위 더 잘 쓸 수 있어야 돼요. 반대쪽.
여러분 꼭 따라해보세요. 이거 장난 아니네.
네! 네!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면 안 돼요. 골반 앞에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양쪽을 일단 연습을 계속 하세요. 그래서 네, 운동하기 전에 요 연습을 먼저 하고 나면은 시원하죠?
네.
좋죠? 자, 이제 양쪽 우리 무릎 꿇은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앞으로 짚어주세요. 그래서 그 상태 그대로 앞으로 양쪽 골반이 나란히 돼서 앞으로 나갈 거예요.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때 허리를 너무 이렇게 꺾게 되면 요추 쪽에 부담이 올 수 있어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는 단단하게 만든 상태에서 이동해 주세요. 그래서 앞으로 갈 때는 체중이 앞으로 충분히 실렸다가 또 뒤로 갔다가. 그래서 이 고관절은 90도 위쪽으로 많이 접어져서 가동 범위를 낼 수 있어야 고관절이 부드럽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 90도 이상으로 잘 할 일이 없잖아요. 이렇게 위쪽으로. 그리고 요거를 이제 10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요걸 다각도로 할 거예요. 여기에서 다리를 살짝 옆으로 옵니다. 네. 이 상태에서도 발 방향 또 갈 거예요. 내가 외회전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렸을 때 좀 힘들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가주세요. 자, 또 옆으로 째깍째깍. 네. 옆으로 외회전 많이 될수록 난이도가 좀 늘어나요. 내전근도 많이 당기고요. 너무 시원해요. 근데 무릎 가는 방향이 앞으로 쏠리면 안 돼요. 무릎도 발끝이 가는 방향이랑 동일하게 갈 수 있는지 계속 체크해 주세요. 자, 이제 완전 다 옆으로 갑니다. 그래서 내 서 있는 다리 쪽 무릎이랑 발끝이랑 같은 방향에 있을 수 있게. 골반이 나란히가 돼야 돼요. 지금 옆으로 갔잖아요. 앞에 보셔야 돼요. 앞에 양쪽 골반 나란히 앞에 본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옆으로 가셔야죠.
아니.
지금 골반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이렇게 나란히 된 상태에서 석기 씨? 고관절이 나란히 된 상태에서 여기에서 그대로 이렇게 밀고 가요. 옆으로 밀고 가요. 그대로 이렇게 밀고 가요. 이렇게 옆으로 밀고 가요.
이렇게 밀고 가요. 내려가질 않네. 이 고관절이 지금 우리 앞쪽으로 굴곡은 되는데 옆쪽으로 굴곡이 안 돼요. 그죠? 이 연습 많이 해주셔야겠어요. 옆으로.
옆으로 쓰는 동작이 많이 없으니까.
네. 네.
우와, 그거 어떻게 돼요? 와.
무릎 가는 방향으로.
와, 이거 어떻게 되냐? 와.
지금 상체가 가잖아요. 상체는 가지 않아요. 상체는 계속 수직으로 있는 상태에서 고관절이 옆으로 가야 돼요. 내가 이게 정말 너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발 당겨와서 이렇게 조금씩만 가주세요. 평상시에 가동성은 쓰지 않고 제한된 가동성으로 계속 힘만 주다 보면은 그 가동성으로 절대 갈 일이 없어요. 나중에 부상이 있기도 쉽고요.
처음 느껴보는 사타구니 통증이에요.
네.
여기 통증이 있는 건지 몰랐어요.
네. 네. 그 느낌을 잘 가져보지 않았군요.
딱 여기 그 안쪽 여기 거기가 아픈 거 맞죠?
네.
와, 어떻게 그렇게 내려가요?
네, 맞아요.
와. 으아.
반대다리 갈게요. 자, 앞으로 양쪽 골반 나란히, 무릎도 골반이랑 같은 방향. 앞으로 전진. 네, 골반 틀어지지 않게 나란히 된 상태에서 쭉.
이건 시원해요.
네, 시원하죠?
앞뒤는 잘 되는데 이제 옆으로 외전이 많이 굳는 거구나.
앞으로 올 때.
동작이 없으니까.
네. 네. 이 동작을 할 때도 막 나는 너무 밸런스가 안 좋고 너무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옆에 의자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의자를 잡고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뭔가 잡을 게 있으면 잡아도 되고, 아니면 벽 옆에 있으면 벽 같은 데 짚으면서 하셔도 되고요. 자, 옆으로 갑니다. 찌깍 찌깍. 옆으로 쭉 해서 발이 가는 방향, 무릎이 가는 방향 동일하게끔 해주세요. 후후후후. 이렇게 지지하는 쪽 무릎이 아픈 분들은 밑에 방석 좀 도톰한 거 매트를 이렇게 한 번만 접으면 돼요.
어떻게 알았어요? 너 여기 아파요. 접어서.
네.
꿀팁, 꿀팁.
꿀팁 꿀팁. 이렇게만 접으면 돼요. 그래서 고관절이 방향별로 다 쓸 수 있도록 쭉. 자, 째깍째깍 옆으로 갑니다. 각도 조절. 쭉. 쭉. 너무 시원해요.
너무 아파.
Good. 상체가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상체는 앞에. 가는 방향은 사선 앞.
이거 힘드네요.
힘들죠? 스트레칭이 무조건 다 쉬우리라고 생각하는데 스트레칭도 힘듭니다. 땀도 나고요. 운동이 됩니다. 자, 이제 옆으로 내 서 있는 다리 쪽 무릎과 같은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무릎 안쪽으로 쏠리지 않게 살짝 바깥쪽으로 옆으로 가주세요. 쭉, 쭉. 그래도 이쪽 골반이 아까보다 낫다. 그죠?
왼쪽이 좀 나아요.
네.
오른쪽이 더 뻣뻣하고.
네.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가야 돼요.
아유, 네.
들리면 안 돼요. 1cm만 가더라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네.
네, 이렇게. 시원하죠?
약간 그 오금저리는 느낌 나요. 와, 높은 데서 떨어질 때 나는 그 느낌.
<laughs> 네. <laughs> 약간 그 느낌 좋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와,
자, 양쪽 골반을 이렇게 개구리 자세로 만들 거예요. 자, 개구리 자세 만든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앉았다가 다시 앞으로 갑니다.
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와. 어떻게 돼요?
후. 뒤로 이동하셔야 돼요. 뒤로 이동하셔야 들어서 이동해요. 뒤로 들어서 이동해요.
아, 선생님 안 일어나셔도 돼요.
이거 약간 줄 같은 거 있으면 줄로 잡아가지고 당기면 좋은데. 원래 이제 탄성 없는 그런 이렇게 해서 자, 오세요. 뒤로 오세요.
선생님 부러져요. 아,
뒤로 오세요. 다시 앞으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자, 뒤로 옵니다.
요.
엉덩이 다 가지고 와요. 엉덩이 살짝 들어서 와요. 들어서 와요. 들어서 와요. 더 와요. <laughs> 자, 다시 앞으로 갔다가
자괴감이 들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원래 탄성 없는 줄로 그냥 힘으로 매달려가지고 뒤로 완전 누워버려야 되는데.
놔줘요.
네, 놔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골반 이제 앞뒤로 가동성을 양쪽 골반 같이 했고요. 자, 이번에는 한쪽 골반만 다리 이렇게 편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이 앞뒤로 움직입니다.
이건 할 수 있다. 오, 이건 좀 낫네요.
할만하죠? 네. 네. 좀 살 것 같죠?
왜?
쭉. 한 번 더 쭉. 자, 이제 반대쪽 갈게요.
맞습니다. 혼자서는 절대 못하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틀어놓고 따라하세요.
네.
와, 난 혼자서 너무 괴로워서 못해.
따라하세요. 따라하면서 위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키지 않으면 절대 못해.
그래도 내가 FITVELY보다는 잘하네. 이러면서.
아니, 저는 심지어 스트레칭을 좀 근막이완은 해요.
네. 네.
스트레칭 안 해서 그렇지. 근데 저보다 더 뻣뻣한 사람들 많을 거예요.
뻣뻣한 사람들 너무 많죠. 직장 생활 많이 하고 그러다 보면은 근육 긴장도도 높아지고 뻣뻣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동작을 할 때 여기에 힘이 안 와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 대부분이 가동성이 안 나와서 포인트를 못 잡더라고요. 오케이. 천천히. 자, 아빠 다리 해보세요. 아빠 다리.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만 고관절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양쪽 엉덩이 중에서 오른쪽 엉덩이가 떨어져 있을 거예요.
네.
오른쪽 엉덩이 최대한 붙여볼게요. 상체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잖아요.
아, 너 왜 이렇게 찌그러져 있지?
상체. 네, 상체 최대한 찌그러지지 않고 오른쪽 엉덩이 최대한 붙여보세요. 엉덩이가 안 붙으면 오른발을 최대한 엉덩이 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네, 했어요. 자, 상체를 왼쪽으로 돌립니다. 앞으로 숙여요.
오, 이거 시원해요.
시원하죠? 네.
왼쪽 엉덩이 쪽이 쭉 늘어나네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후, 다시 한번 섰다가 다시 내려가요.
와, 이거 시원해.
좋네요. 취향에 맞는 게 하나 있네요.
네.
<laughs> 다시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내립니다. 다시 올라가서 자, 상체 가운데로 와서 오른손 짚어요. 오른쪽 무릎 앞쪽으로 숙입니다. 완전 머리 숙여요. 엉덩이에서부터 쭉 늘려요. 오케이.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체크. 양쪽 엉덩이 바닥에 닿는지 체크. 바닥에 닿지 않는 엉덩이 계속 내려주세요. 그래서 내가 반대쪽 왼쪽 무릎 각도 조절하면서 엉덩이 잘 닿을 수 있는 위치에 찾아서 내려주세요. 내가 한쪽 엉덩이가 너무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그 엉덩이를 내리는 힘이 골반을 교정하는 힘이에요. 내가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주는 그 힘이에요. 자, 오른쪽 갑니다. 쭉 스트레칭.
호흡 후. 이렇게 한번 일어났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쭉. 다시 일어나서 반대쪽 왼쪽 무릎 방향으로 쭉. 양쪽 엉덩이 다 바닥에 닿아 있는지 체크. 호흡 내쉬면서 늘려주세요. 2, 1. 일어나세요. 네. 누워주세요. 누워주세요. 자, 양쪽 다리 무릎 산 자세 위에 세운 상태.
아, 좋다.
<laughs> 자, 양쪽 발 최대한 붙이고 무릎도 최대한 붙여볼게요. 양손은 45도 각도로 두시고, 자, 무릎 붙인 상태에서 양다리 왼쪽으로 넘겨볼게요. 네.
아, 이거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해봤어요. 좋아요. 시선은 오른쪽으로. 이때 양쪽 무릎 뜨지 않게 양쪽 무릎 포개져 있는 상태인데 무릎이 이렇게 짝짝이로 되면 안 되고 양쪽 무릎이 동일하게 돼야 돼요. 이렇게 와야 돼요. 네, 이렇게 포개지게 양쪽이 똑같아야 돼요.
오호호호호호. 호호호.
내가 이만큼 못 온다라고 하면은 덜 가도 괜찮아요. 덜 가도 같이 포개질 수 있게. 그리고 견갑대는 다 바닥에 붙어 있게 합니다. 좋아요. 자, 올라와서 반대쪽 양쪽 무릎이 동일하게 쭉. 무릎 다 바닥에 안 닿아도 괜찮고 양쪽 견갑골 최대한 바닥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돼요. 후. 다시 올리고 반대쪽. 요추랑 골반이 틀어진 분들이 이 동작 하게 되면은 요추랑 골반 바로 잡을 수 있어서 허리 통증 있는 분들 되게 편할 거예요. 제자리, 반대, 쭉. 이 동작의 포인트는 양쪽 무릎이 동일하게 가고 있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양쪽 무릎이 찌그러지면 허리만 늘어나는데 골반을 교정하는 효과가 있으려면 양쪽 무릎을 동일하게 해주세요. 다시 가운데, 왼쪽 쭉. 다시 가운데, 오른쪽 쭉. 다시 가운데, 왼쪽 쭉. 자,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위로 올릴 거예요. 오른다리 구부려서 위로 들어 올려요. 그렇죠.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올려요. 꼬리뼈 뒤쪽 다 늘어날 수 있게, 허리 완전 회전될 수 있게. 가운데로 옵니다. 네, 반대쪽 갈게요. 가서 왼다리가 위로 쭉.
다시 가운데로 와서.
오, 시원해.
너무 시원하죠?
이거 너무 시원한데요?
쭉. 요거는 침대에서 해도 되게 좋아요. 침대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개운하게 스트레칭 할 때도 진짜 좋고요. 다시 가운데 쭉. 가운데 한 번씩만 더 갈게요. 가운데 쭉. 가운데. 자, 이제 양다리 무릎 세워서 이제 양발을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오른 무릎 안쪽 들어오면서 왼쪽 골반도 바깥쪽으로 벌려주세요. 자, 반대로 이거 왔다 갔다 계속 이동할 거예요. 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한쪽 다리는 고관절이 외회전, 한쪽 다리는 내회전.
오, 시원해요.
시원하죠? 자, 양다리 붙여서 이대로 취침.
아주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완전 저도요.
여기가 되게 뜨끈뜨끈 시원하네요.
네. 네.
와, 허리까지 시원한데요?
요추랑 고관절이 전체적으로 다 시원해지는 느낌 드실 거예요.
좋다. 이거 몸을 지치게 한 다음에 잠드는 거구나.
<laughs>
불면증 있으면 스트레칭 해야겠네요, 진짜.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또 양필라 선생님과 함께 고관절 스트레칭을 배워봤습니다.
네. 네. 아, 이제 누워서 마무리 멘트 하는 거예요?
네, 전 이 상태에서 지금 릴렉스가 돼 있는 상태니까 여러분들도 틀어놓고 그대로 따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Thank you guys.
와, 이거 릴렉스다.